오늘은 오십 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국민연금 꿀팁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노후 준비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국민연금은 육십 세부터 무조건 받는 것이 아닙니다. 기본적으로 만 육십이 세부터 받을 수 있지만 조기 수령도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만 육십 세부터 수령할 수 있지만 금액이 줄어듭니다. 반대로 늦게 받을수록 매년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금이 증가합니다. 형편에 따라 수령 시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두 번째, 내가 받을 연금 예상 금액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내연금 케이알 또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주민등록번호만 입력하면 예상 금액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미리 확인하고 준비하면 훨씬 여유로운 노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연금을 더 많이 받고 싶다면 추가 납입 제도를 활용해보세요. 소득이 있을 때는 임의가입이나 추후납부 제도를 통해 보험료를 추가로 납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나중에 받는 연금액을 늘릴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국민연금에도 세금이 붙을 수 있습니다. 연간 수령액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과세 대상이 됩니다. 국세청 홈택스나 세무 전문가에게 상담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. 세금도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, 국민연금은 해외에 있어도 받을 수 있습니다. 해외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수급 신청만 하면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해외 주소 등록과 수급 신청 절차가 필요하니 국민연금공단 고객센터 천삼백오십오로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을 위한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 정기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